구약 39권의 책 중 총 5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예레미야 예언서는 BC 586년 거룩한 성 예루살렘 함락을 정점으로 하는 남유다 멸망 전후에 선포된 유다와 주변 열방에 대한 심판과 회복의 예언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책명에도 잘 나타나 있지만 예루살렘 함락 전후에 예레미야 선지자 개인을 둘러싸고 발생한 급박한 이 사건들과 관련 예언들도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 1장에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소명에 관한 이야기가 이렇게 실려 있고 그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 소명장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신이 아이와 같이 너무 어려서 말을 잘 할 줄 모른다고 발을 빼려고도 합니다. 아마도 당시 정세와 상황이 너무나 어려웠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도 구한말 조선이 망하기 직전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가 얼마나 혼란스러웠습니까? 전통적으로 청나라에 사대하던 사대부들은 세계 정세를 읽지 못하고 한반도 이 사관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망해가는 이 청나라를 보지 못하고 언제나 대국으로 남아 있을 줄 알았죠. 그런데 그런 청나라보다 강한 나라들이 서구에 즐비했다는 것을 전혀 몰랐습니다. 반면 신학문을 배우고 세상이 돌아가는 정황을 조금이라도 안 사람들은 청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을 대비해 교육을 원하는 이 서구 열강들과 이 손을 잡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결국 조선과 청나라는 멸망하고 신학문과 서구의 발달한 기술을 일찍이 받아들인 일본이 동북아의 새로운 주인이 되었죠. 아마도 구한말 조선왕과 이 조선 사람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어떻게 외놈이 대청나라를 이길 수 있냐고 말입니다. 이렇게 기술의 차이가 인해 전술로 밀어붙이던 이 시대의 종말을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가 대륙과 이 해양 세력의 충돌이 있는 한반도라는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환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우리보다 훨씬 더했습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세계 대륙이 만나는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항상 이 전쟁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바빌로니아, 이집트, 아시리아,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에 의해 항상 짓밟혔죠. 우리나라는 한반도를 둘러싼 제국이라고 해봐야 청나라 하나였습니다. 대륙의 주인이 바뀔 때였던 이 17세기 때 조선의 사대부들은 국제 정세를 읽지 못하고 여전히 명나라를 섬겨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만주국 여진족이 세운 후금에 의해 멸망했죠. 그 후금이 지금의 중국을 있게 한 청나라가 되죠. 중국은 이렇게 넓은 땅을 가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청나라 때 확장된 광역이 지금 중국 국경이 되었죠. 중국은 자신의 힘으로 얻은 게 아니라 다른 민족의 지배를 통해 넓어진 영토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민족의 지배를 받은 역사가 절반 이상입니다. 그때마다 이상하게도 국토가 넓어졌습니다. 이것도 참 아이러니입니다. 남한산성 영화로 유명한 병자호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7세기 초에 후금이 여진족을 통일하고 대륙의 이 명나라와 결전을 벌일 때였죠. 그때 조선의 절대 다수는 어버이의 나라인 명나라를 배신하면 안 된다고 했죠. 설마 명나라가 후금과 같은 오랑캐한테 지겠어 했을 겁니다. 근데 결과는 후금의 승이었고 결국 그 후금이 대륙의 주인이 되어 청나라가 되었죠. 남한산성 영화에서도 봐서 알지만 삼배구 고두례, 정확한 이름은 삼개구 고두례라고 하죠. 세 번 절하고 한 번 이 절할 때마다 머리를 땅에 두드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삼개구 고두례를 행하는 방식은 궤라는 명령을 듣고 무릎을 먼저 꿇습니다. 다음으로 1고두, 제고두, 이 3고두의 명령에 따라 양손을 땅에 댄 다음에 이 이마가 땅에 닿게 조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번 엎드릴 때마다 세 번 행하는 것이라 해서 삼개구 고두례 혹은 삼배구 고두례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황제를 아련할 때 거행하던 예법이기 때문에 후금, 즉 청나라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입장에서는 굴욕적이었겠죠. 조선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왕인 인조가 청의 황제 칸 홍타이지에게 삼개구 고두례를 행함으로 당시 왕과 이 신하들, 백성들의 목숨은 건졌습니다. 영토도 그대로였고요. 반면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빌로니아 제국 느부갓네살 황제에 의해 멸망할 때 예루살렘만 함락당한 게 아닙니다. 단순히 이 삼개구 고두례로 상황을 모면할 수 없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BC 588년 느부갓네살 황제가 예루살렘을 치러 와서 예루살렘 주위에 토성을 쌓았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은 세계사적으로도 유명한 천혜의 요새 중 하나입니다. 유대 산악지대 해발고도 약 800m의 고지대 중앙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삼면이 깊은 골짜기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동쪽으로는 기드론 골짜기가 있었고 서쪽과 이 남쪽으로는 힌놈 골짜기라는 깊은 계곡에 의해 둘러싸여 있어 방어하기에 매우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제한적인 접근로가 북쪽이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유일한 통로라고 할 수 있는 북쪽에다가 이중성벽의 이 강력한 방어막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벽 내에 기혼샘과 같은 주요한 수원이 있어 장기간 포위 공격에도 버틸 수 있는 생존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었죠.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난공불락의 요새로 유명했습니다. 그 사실을 누구보다 이 느부갓네살 황제와 바빌로니아 군대가 잘 알고 있었겠죠. 그 정도 정보도 없이 침략하진 않았을 테니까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군사력을 소진하지 않고 토성을 쌓고 장기전으로 돌입했던 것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시드기야 9년 열째 달 10일의 포위에서 시드기야 11년 넷째 달 9일까지 날짜가 정확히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걸 보면 약 18개월 동안 예루살렘 성이 외부와의 연결이 차단되어 있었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군수물자나 식량을 저장해 두었다고 해도 한계가 있잖아요. 18개월 동안이나 포위되어 있다 보니 장기간 포위로 인해 성 안의 양식이 완전히 떨어져 백성들이 견딜 수 없는 극심한 굶주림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남유다 멸망과 예루살렘 함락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애가로 기록해 놓은 예레미야 애가 4장에 보면 자애로운 어머니들이 제 손으로 자식들을 삶아서 먹은 일로 슬퍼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역병까지 돌았습니다. 공성전을 통해 예루살렘 성벽이 뚫리자 시드기야 왕과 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도망치던 이 시드기야 왕과 군사들은 여리고 평지에서 사로잡힙니다. 느부갓네살 황제에게 끌려갔죠. 시드기야의 모든 아들들이 아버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자신의 목전에서 왕자들을 죽이고 유다의 모든 고관들도 죽였습니다. 그 다음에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습니다. 그리고 노사슬에 결박되어 이 바빌로니아로 끌려가 감옥에서 생을 마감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에 비하면 조선의 굴욕은 굴욕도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한 달 뒤 솔로몬이 건축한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 그리고 한 나라의 주요 건축물은 불타고 성벽 자체를 아예 헐어버렸습니다. 가장 가난한 사람들 일부만 남아 농사를 짓게 되고 대부분의 주요 인력들이 포로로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 다시 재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또 무엇보다 중요한 성전 기물들을 바빌로니아로 모두 가져가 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도 파괴되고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사용되었던 모든 성물들도 사라졌습니다.
이스라엘에 비하면 반만년 역사를 자랑하는 대한민국의 굴욕의 역사들은 다행이고 감사가 절로 나올 정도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 예레미야 32장은 앞서 설명한 당시 정세와 상황이 반영된 부분입니다. 남유다 멸망이 있기 이전인 BC 588년에 장차 일어날 사건을 보도하거나 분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빌로니아의 70년 포로기 이후의 회복을 계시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에서 말라기까지 구약 예언서 17권의 가장 기본적인 모티브라고 할까요? 기본 핵심 주제는 예루살렘 함락을 정점으로 하는 유다의 멸망과 바빌로니아 70년 포로 귀환을 통한 선민 역사의 회복입니다. 회복. 예루살렘 함락으로 인한 이스라엘의 완전한 멸망은 선민의 정체성에 기반이 되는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보여줍니다. 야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헌신짝처럼 내팽개치고 심지어 우상 숭배하는 모습까지 노출됩니다. 주님께 배역하면서 타락과 범죄를 거듭하는 선민을 향하여 참으로 오래 참으십니다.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시어 오히려 간곡히 부탁하는 하나님으로 등장하기까지 하십니다. 하지만 끝내 돌이키지 않는 주님의 백성을 부득이하게 심판하십니다. 심판하시기는 하지만 결코 영원히 벌하지 않으시고 징계를 통하여 다시 다시 회복하십니다. 한번 택하신 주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속사를 이어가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무조건적인 은혜에 의한 구원을 보여줍니다. 불순종과 죄악된 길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끝까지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 다른 한편으로는 집요하고 악착 같을 정도로 끈질긴 인간의 불성실과 타락, 죄악된 속성 또한 낱낱이 드러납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구조 속에서 오늘 예레미야 본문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조카인 하나멜의 기업인 아나돗에 있는 밭을 대신 사는 상징적 행위를 통해 계시하십니다. 예레미야의 조카 하나멜은 아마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아나돗에 있는 밭을 남에게 넘겨려 한 처지였나 봅니다. 레위기 25장에 의하면 기업을 물을 권한 있는 예레미야에게 반복해서 기업을 물을 것을 요구합니다. 성경에 보면 조카 하나멜이 예레미야를 찾아와 기업을 물을 것을 요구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당시 상황은 어땠습니까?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의 침략으로 멸망을 눈앞에 둔 상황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예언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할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이거 완전히 망한 계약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조카의 땅을 사는 행위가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증서를 써서 인봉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지불하고 이 값을 지불하고 법과 규례대로 매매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그 매매 계약서를 바룩에게 보내어 오랜 기간 보존토록 했습니다. 여러분, 극심한 주식시장의 하락이나 부동산 폭락으로 망한 계약처럼 보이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AI 시대의 직업 상실 위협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가족 해체 위기에 직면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은 예루살렘 백성처럼 가망이 없다고 느끼기 쉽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데 돈을 주고 땅을 사라고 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조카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돈을 주고 샀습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행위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지금 당장 손해처럼 보여도 장기적인 가치에 투자하는 행위로 치환해야 합니다. 당장의 수익보다 공동체와 이웃을 위한 사역에 내 재정을 드리는 일도 장래에 대한 영적 투자입니다. 세상의 속도를 따르지 않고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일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야말로 장래에 대한 확실한 투자입니다. 이것보다 소중하고 급박한 일도 아마 없을 겁니다. 또 직장에서 정직함을 지키는 일 같은 것도 회복을 기대하며 심는 믿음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일상에서 이런 믿음의 씨앗을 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땅을 구매한 행위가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32장 15절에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참으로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다시, 다시 집과 밭과 포도원을 살 것이다. 아멘. 예레미야가 조카에게 구매한 땅은 아무 쓸모없는 매매 계약서가 되고 맙니다. 왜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곧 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종이 쪼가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땅을 정복한 바빌로니아 제국의 영토가 되잖아요. 느부갓네살 황제의 소유가 됩니다. 그러니 예레미야는 돈만 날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어떤 분이십니까? 창조주이십니다. 이 세상의 진짜 원주인이십니다. 인간들의 생각에는 가망 없는 그 땅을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땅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시하고자 예레미야에게 사촌 하나멜의 땅을 사는 상징적 행위를 하게 하셨던 겁니다. 원어상 집과 밭과 포도원이 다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차 활발한 거래가 있을 것임을 암시하죠. 다시라는 말은 회복을 의미합니다. 70년 포로기가 끝나고 장래에 주어질 하나님의 회복을 기다리며 지금의 환난을 이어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디모데전서 6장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명령하여 교만해지지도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이 반드시 필요하지요. 하지만 그 물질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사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수고이기도 하지만 근원적으로 하나님께서 창조 섭리와 자연의 질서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주의 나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38억 년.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숫자적으로는 우리가 말할 수 있지만 기록물이 있는 인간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몇천 년 안 됐습니다. 그런데 우주의 나이가 138억 년이고 은하수, 우리 은하계의 나이가 136억 년입니다. 그리고 태양의 나이가 46억 년이고 지구의 나이가 45억 4천만 년입니다. 이런 시간은 우리 인간들의 시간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에게 소망을 두어야 하겠습니까? 당장 눈앞에 보이는 돈이나 물질의 소망을 둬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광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작은 일상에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일까요? 통장의 잔고가 줄어들 때 어떻습니까? 지금도 재정적으로는 여유 있게 살진 않지만 다만 저 역시 이 통장의 잔고가 줄어들 때 불안감이 찾아옵니다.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으려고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은 통장의 잔고가 줄어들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의지할 때마다 희한하게 도움의 손길을 통해 공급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그 기도의 응답대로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 공급해 주시기만을 기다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그 신뢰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창조 섭리와 자연 질서를 통해 살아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자는 말입니다. 한 영혼을 돌보고 돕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창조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의 방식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선택을 받은 선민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만든 신상을 마치 완전하신 하나님이라고 믿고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결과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하겠다고 계시하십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16장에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주 유명한 이야기이죠. 이 이야기에는 무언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미래에는 운명이 뒤바뀔 거라는 당시 보편적인 민간 신앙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전혀 다를 바가 없었겠죠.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의 마지막 구절인 이 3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어디 본 듯 하지 않나요? 지난 시간에 잠시 언급했던 돌아온 탕자 작은 아들 비유에서 나왔던 말씀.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 형은 이 이야기의 부자와 무척 닮아 있습니다. 둘 다 가난한 자, 누더기를 걸친 형제나 이웃을 눈에 띄지 않는 곳이나 마음 밖에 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망한 이유는 단지 가난한 자를 외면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재물을 절대적인 가치로 두었기 때문입니다. 재물을 하나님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재물을 하나님처럼 섬겼기 때문입니다. 재물을 하나님처럼 섬기다 보니 재물에 소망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망했던 이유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부자로 여기지 않지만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현대 교인은 세계적으로 볼 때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과연 내 눈앞에 있는 누더기를 걸친 형제 자매나 이웃을 마치 부자가 나사로를 대하듯이 눈에 띄지 않는 곳이나 마음 밖에 두려 하지 않습니까? 물질에 대한 태도가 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하나님께서 소외된 자와 죄인을 환대한다는, 예수님께서 말이죠. 환대한다는 이유로 비난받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 세계에서 주님이 실천하시는 일은 많은 이들이 미래 세계에서 일어나리라고 믿었던 그 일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환영하는 사람들을 부자가 나사로를 대했듯이 대하고 있었습니다. 청지기가 청지기 자리에서 쫓겨나야 했지만 아슬아슬하게 총체적인 파국을 막는 행동을 취함으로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것처럼 바리새인들 그리고 비슷한 입장을 취하라는 유혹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구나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지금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요청하는 것은 사실 모세와 예언자들이 말한 대로 실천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율법과 예언을 이해하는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이 자기들을 완성하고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죽은 사람이 돌아온다고 해도 그들은 정신을 차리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 비유의 마지막 문장은 회복과 갱신을 바라는 이스라엘의 온전한 소망을 언급합니다. 또 탕자 이야기에서처럼 예수님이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맞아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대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바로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예수님의 모습을 인상적으로 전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수님이 친히 다시 나타나셔서 모든 오류를 바로잡아 주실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새 시대가 가는 이 시대로 가는 문을 활짝 여실 겁니다. 율법과 예언이 전부 새롭게 실현되는 그날이 머지않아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